안녕하세요. 원주혁신 로데오 부동산입니다. 원주시 흥업면 사재리 토지 매매입니다. 원주시 학성동에 위치한 원주역은 무실동의 남원주역세권으로 이전하여 복선으로 개통되었습니다. 원주역의 이전으로 구도심의 원주역과 동화역, 치악역, 반곡역 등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원주역 무실동 남원주역세권에서 청량리역은 약 사십여 분, 제천역은 약 십여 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배부른 산 아래에 위치하는 토지로 원주역을 기준으로 약 이백 미터 위에 위치하는 토지로 진입도로의 경사가 높은 지형의 토지입니다. 도로를 길게 접한 토지로 도로 지분이 없이 공도를 이용하여 실면적의 사용이 가능한 토지로 잘생긴 토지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강원도 원주시 흥업면 사재리 배부른 산 아래의 공기 맑은 지역의 토지 매매입니다. 지목은 임야이나 거의 평지 수준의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 건축법상 약 삼 미터의 도로에 접한 토지로 매물 면적은 약 삼백십팔 평으로 평당 육십구만 원, 매매 물건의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으로 전원주택지로 적극 추천하는 매매 토지입니다. 배부른 산 아래 위치하는 산, 공기, 자연이 잘 어우러진 흔하지 않은 매매 물건입니다. 지목이 임야의 장점은 건축을 위한 대지로의 용도 변경 시 농지인 전이나 답의 경우에는 농지 전용 부담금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를 납부하여야 합니다. 지목이 임야로 산지 전용 부담금은 농지 전용과 비교하면 삼분의 일 수준으로 산지 전용 부담금이 저렴하게 대지로 용도 변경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물건의 단점은 배부른 산의 고지대에 위치하는 관계로 진입하는 도로의 경사도가 약간은 높은 편으로 감안하여 답사가 필요한 매매 토지입니다.
원주시 흥업면 사재리 토지 매매입니다. 원주시 학성동에 위치한 원주역은 무실동의 남원주역세권으로 이전하여 복선으로 개통되었습니다. 원주역의 이전으로 구도심의 원주역과 동화역, 치악역, 반곡역 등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원주역 무실동 남원주역세권에서 청량리역은 약 사십여 분, 제천역은 약 십여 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배부른 산 아래에 위치하는 토지로 원주역을 기준으로 약 이백 미터 위에 위치하는 토지로 진입도로의 경사가 높은 지형의 토지입니다. 도로를 길게 접한 토지로 도로 지분이 없이 공도를 이용하여 실면적의 사용이 가능한 토지로 잘생긴 토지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강원도 원주시 흥업면 사재리 배부른 산 아래의 공기 맑은 지역의 토지 매매입니다. 지목은 임야이나 거의 평지 수준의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 건축법상 약 삼 미터의 도로에 접한 토지로 매물 면적은 약 삼백십팔 평으로 평당 육십구만 원, 매매 물건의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으로 전원주택지로 적극 추천하는 매매 토지입니다. 배부른 산 아래 위치하는 산, 공기, 자연이 잘 어우러진 흔하지 않은 매매 물건입니다. 지목이 임야의 장점은 건축을 위한 대지로의 용도 변경 시 농지인 전이나 답의 경우에는 농지 전용 부담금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를 납부하여야 합니다. 지목이 임야로 산지 전용 부담금은 농지 전용과 비교하면 삼분의 일 수준으로 산지 전용 부담금이 저렴하게 대지로 용도 변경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물건의 단점은 배부른 산의 고지대에 위치하는 관계로 진입하는 도로의 경사도가 약간은 높은 편으로 감안하여 답사가 필요한 매매 토지입니다. 원주시 흥업면 사재리 토지 매매입니다. 원주시 학성동에 위치한 원주역은 무실동의 남원주역세권으로 이전하여 복선으로 개통되었습니다.
원주역의 이전으로 구도심의 원주역과 동화역, 치악역, 반곡역 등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원주역 무실동 남원주역세권에서 청량리역은 약 사십여 분, 제천역은 약 십여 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배부른 산 아래에 위치하는 토지로 원주역을 기준으로 약 이백 미터 위에 위치하는 토지로 진입도로의 경사가 높은 지형의 토지입니다. 도로를 길게 접한 토지로 도로 지분이 없이 공도를 이용하여 실면적의 사용이 가능한 토지로 잘생긴 토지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강원도 원주시 흥업면 사재리 배부른 산 아래의 공기 맑은 지역의 토지 매매입니다. 지목은 임야이나 거의 평지 수준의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 건축법상 약 삼 미터의 도로에 접한 토지로 매물 면적은 약 삼백십팔 평으로 평당 육십구만 원, 매매 물건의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으로 전원주택지로 적극 추천하는 매매 토지입니다. 배부른 산 아래 위치하는 산, 공기, 자연이 잘 어우러진 흔하지 않은 매매 물건입니다. 지목이 임야의 장점은 건축을 위한 대지로의 용도 변경 시 농지인 전이나 답의 경우에는 농지 전용 부담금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를 납부하여야 합니다. 지목이 임야로 산지 전용 부담금은 농지 전용과 비교하면 삼분의 일 수준으로 산지 전용 부담금이 저렴하게 대지로 용도 변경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물건의 단점은 배부른 산의 고지대에 위치하는 관계로 진입하는 도로의 경사도가 약간은 높은 편으로 감안하여 답사가 필요한 매매 토지입니다. 원주시 흥업면 사재리 토지 매매입니다. 원주시 학성동에 위치한 원주역은 무실동의 남원주역세권으로 이전하여 복선으로 개통되었습니다. 원주역의 이전으로 구도심의 원주역과 동화역, 치악역, 반곡역 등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원주역 무실동 남원주역세권에서 청량리역은 약 사십여 분, 제천역은 약 십여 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배부른 산 아래에 위치하는 토지로 원주역을 기준으로 약 이백 미터 위에 위치하는 토지로 진입도로의 경사가 높은 지형의 토지입니다. 도로를 길게 접한 토지로 도로 지분이 없이 공도를 이용하여 실면적의 사용이 가능한 토지로 잘생긴 토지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강원도 원주시 흥업면 사재리 배부른 산 아래의 공기 맑은 지역의 토지 매매입니다. 매매 물건의 단점은 배부른 산의 고지대에 위치하는 관계로 진입하는 도로의 경사도가 약간은 높은 편으로 감안하여 답사가 필요한 매매 토지입니다. 감사합니다.